뭐 말하는 거야, 할머니?
아, 저거 지름하게 있는 거, 검은 거.
아,
그거.
이거요?
뭐 하는 겐데?
이거 도둑놈을 <laughs> 도둑놈을 때려잡으려고 가지고 있는 거예요.
<laughs> 더 뭐, 그걸로, 그럴 수 있는가? 예, 버뜩금이 그 사람은, 저, 뭐, 저게, 저 총이나 칼이나 가지고 있지.
근데 그냥 도둑놈 사정없이 패줘야 돼요, 할머니.
<laughs>
<laughs>
그 사람이 감당을 하면, 이제 하고 오지 아주 이래 맞도록 있는가.
아, 근데 할머니 제가 검도 2단이어가지고 제가 이거 있는데 이게 제가 칼 갖다 사람 패는 거 <laughs> 2단.
아, 이런 사람 들었다?
예? 예? 아니, 제 이게 전데 저희 할머니 저예요, 손자 준혁이 준혁인데 이 준혁이가 이거 칼 갖다 사람 패는 거 2단.
이런 사람, 응? 아니, 아, 여기서 이제 뭐, 이거 있으면, 저, 그게, 맞아, 때려도 하나, 법에 안 걸리나? 법에 안 걸리나? 난 그렇게 징기고. 아야.
이게 가지고 이것도 들고 그냥 머리 이렇게 빡! 빡 하면은 그냥 바로 그냥 기절이에요, 그냥.
그 사람도 보통 뭐, 총이나 뭐, 칼이나 가지고 하는데, 뭐, 그거, 칼새가 있는가?
그러니까 재빨리 재빨리 이렇게 피하면서 때려야죠. 그러니까 피하면서 이거 갖다 빡 이렇게 때려야죠. 총 들고 있는 손을 먼저 때린 다음에 그럼 총을 딱 떨어뜨리면 바로 그냥 머리 빡.
문을 더 잘 잠가야 돼.
그래도 문 따고 온 놈들도 있어요.
응?
도둑놈들이 이 문을 잘 따고 들어요, 이걸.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항상 들고 있어요. 사정없이 좁혀. <laughs>
<laughs> 이런 데로도 막 넘고 들어오잖아, 그제? 이런 데로도, 그제?
네.
이런 데로도 뭐 넘고 막 들어오는 사람.
이런 데 들어오면 그냥 바로 <laughs> 이거 조금 <laughs> 밀면 돼요. 그냥 바로 확 밀면 돼. <laughs> 그러면 다 도둑놈 떨어져요, 그냥. 도둑놈이 창 타고 들어오면은 이것도 그냥 확 밀면 돼요.
그렇게 그 갈새가 있을까? 그 사람들도 감당을 하고 하면 그 저기 의해한다는 막
근데 저는 항상 좀 잠을 깊게 안 자고 조금 약간의 조금 선잠을 자요. 그래서 항상 그 경계를 하고.
그건 이거 저 밑에 저 바깥에 저 쇠꽃으로 철망 안 해놨나?
절망해놨지만 이 도둑놈들 철망도 <laughs> 짜고 들어가. 그래가
겁나죠. 어디 사람이 어디 똑같아야 되지, 그제?
예, 맞아요.
강도 붙은 것도 있잖아, 왜? 아이고, 그냥,
아니면 저거 보면 저것도 있잖아요. 저것도 도둑놈 잡으려고 때려잡으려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그러니까 도둑놈들인데 좀 약한 도둑놈들은 이걸로 이게 조금 더 안 단단해요. 이게 그냥 얇아요. 그래서 이걸로 때리고 딱 봤을 때 도둑놈들 이거는 좀 안 되겠다, 이놈들 안 되겠다 싶으면 이건 아주 딱딱하거든요. 이거 만져보시면 이게 묵직해요. 아주. 이걸로 그냥 한번 그냥 사정없이 때리면 그냥 뭐 도둑놈도 그냥 저리 가라요. 바로 그냥. 도둑놈 오면 또 저희 우리 강아지 있잖아요. 저 녀석. 저 녀석이 짖고 다리를 물어요. 그러면 다리 물어서 이놈 이 뭐야 이거 할 때 그냥 이거 갖다 빨리 가서 때리면 되죠. <laughs> 네. <laughs>